타 대학과 다른 이론과 사진 위주의 교육이 아닌
실무 중심의 학습을 진행하고 있는 저희 메카과에서는 안녕하십니까. 인천 캠퍼스 메카트로닉스과 박종훈 교수입니다. 메카트로닉스과는 기계, 전기전자, 에이아이 등 다양한 학문을 종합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유일한 학과입니다. 실무 중심의 학습을 진행하고 있는 저희 메카과에서는 본인이 생각하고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어, 직접 투디 혹은 쓰리디로 설계를 하고 설계된 내용들을 기반으로 가공을 하게 됩니다. 가공된 물건을 가지고 프로그래밍을 해서 제어를 하고 제어된 부분들에 대해서 실제 실무와 같은 형상으로 만들어서 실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이 학년 때는 융합 프로젝트를 통하여서 실무에 어, 적합한 어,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타 대학과 다른 이론과 사진 위주의 교육이 아닌 실물로 활용하는 수업을 통해서 적응을 잘할 수 있었고 앞으로 제 미래도 잘 그려볼 수 있는 좋은 과인 것 같습니다.
실제 사 차 산업혁명의 자동화 설계 라인에 꼭 필요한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피엘씨, 피씨 제어 등을 통하여서 창의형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학과가 메카트로닉스과다 보니까 기계 자동화 혹은 전기 배선까지도 이렇게 종합적으로 해서 그렇게 커 나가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저희 과에 오시면 어, 재밌고 즐겁게 학업을 이뤄가실 뿐만 아니라 어, 대기업 및 어, 중견기업의 자동화 설비 라인에 취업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어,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꿈을 펼치시기 바랍니다.